뭐 외국의 학설이건 국내의 학자들이건 대통령의 탄핵과 다른 임명직의 탄핵은 성질이 다르다고 다 합니다. 그래서 어 저번에 그 법조문에 없는 중대성이라는 기준을 인정하셨던 것도 어 그 훌륭한 결정이셨다고 생각을 합니다만은, 이 대통령에 대한 탄핵에서조차 이 절차의 적정성 문제가 문제가 안 된다고 하면 장차 이 나라의 주요 그 공직자들은 말하자면 국회 의결 정족수를 가진 정파가 나오면 아무도 그, 그 무슨 소신 발언을 할 수 없는 상황이 될 겁니다. 다 직무가 의결만으로 정지되는데, 에, 그러면 결국 그 일종의 그 국회의 국정농단 사태를 결국 야기하게 되실 건데, 이 문제를 가벼이 보시고 그냥 넘어가시려고 하는 것은 저는 뭐 오십 년 가량을 법률을 공부하고 연구하고 또 실무에도 종사해온 사람으로서 도저히 이것을 간과하기 없기 때문에 변호인을 자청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이번에 반드시 기준을 제시해 주셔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이 사태가 난 것이 전에 재판에서 이 절차 문제는 국회의 자율권의 문제라고 헌재가 결정한 데에 중대한 원인이 있고, 또 대단히 죄송합니다만은 저희들이 참여하기 전기일까지 이 절차 문제는 거론하지 않는 것으로 함으로써 어 제가 보기에는 이 국회가 해놓은 이 절차는 전 세계 누가 봐도 이 말도 안 되는 절차인데, 이 절차를 법적으로 거론할 필요도 없이 정당한 것이라고 간주해온 재판관님들께도 책임이 지금 많이 있으신 겁니다. 저희들이 무엇 때문에 재판관님들한테 대들겠습니까? 그런, 그런 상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을 바로잡을 수 있도록 심리를 해 주십사고 요청하기 위해서 그렇게 강한 말씀을 드린 것이지, 저희들이 재판관님들한테 잘못 보여서 무슨 이득이 있겠습니까? 에, 그래서 제가 이 문제에 대해서 몇 가지는 꼭 말씀을 드려야 되겠는데요.
에, 우선 그 세계 다른 나라도 이 탄핵이라는 것은 매우 비상한 절차이기 때문에 탄핵에 관해서 상세한 무슨 입법을 하고 이런 나라는 없습니다. 그것이 말하면 법의 그 양식에 의해서 운영이 되어야 되는 것인데, 에, 우리나라의 지금 탄핵 절차에 실질적으로 관계 있는 실무 규정은 국회법 중에 있는데, 에, 국회의원분들께서 탄핵의 대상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랬는지 모르지만은 이 국회법의 지금 조항은 이것은 세계 각국의 기준에서 볼 때는 이게 말이 안 되는 조항입니다. 법사위원회가 조사를 해도 안 돼, 안 해도 괜찮고 증거를 붙여도 되고 안 붙여도 되고 그냥 그 마음대로 의결을 해도 되고 그렇게 해도 된다고 저번에 또 헌법재판소 그렇게 결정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 문제를 어떻게 그대로 이번에도 그대로 넘어가게 되면 지금 뭐 황 총재가 얼마나 올바른 사람인지 그렇지 못한 사람인지 저는 모릅니다만은 지금 황 총리부터 시작이 되는 모양인데 아마 이 헌법재판관님들 중에서 자기들 마음에 안 드는 의견을 내는 분이 계시면 이 재판관님들도 그 사정권 밖에 있다고 말할 수도 없을 겁니다. 지금 누구라도 붙들고 시비를 할 텐데 이것은 국정 파탄이지 그것이 어떻게 헌정수호입니까? 그러니까 이 문제가 반드시 이번 재판에서는 기준이 제시되어야 된다는 입장에서 제가 뭐 조금 구체적인 말씀을 올리려고 하는 겁니다. 시간은 최대한 절약하겠습니다. 문면은 거의 다 생략하겠습니다.
네.
에, 이번 경우에 제가 지적할 중대한 문제는 조사도 안 했고 제출된 증거가 그 보시는 바와 같이 공소장 두 개하고 신문기사 무슨 열두 개인가 뭐죠, 열다섯 개인가 하고 신문인지 뭐 언론 기사라고 하면 돼 있으니 무슨 기사인지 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판례 두 개하고 이것이 증거로 지금 제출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기사나 공소장이 증거가 아니라는 것은 이건 공지의 사실 아닙니까? 국회의 경우에는 국회의원들이 징역 몇 년씩의 실형의 판결을 선고받고도 무죄 추정이라고 하면서 그 판결이 확정될 때까지는 징계 대상도 안 된다고 해옵니다. 그런데 판결은커녕 지금 공소가 제기된 상태로 그것이 어떻게 증거가 됩니까? 의사표, 검찰의 의사표시문서에 불과한데 이와 같이 증거가 전혀 없, 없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 정도면 또 뭐 모르겠는데요. 십일월 달에 국정조사 결의도 했고 특검 결의도 하지 않았습니까? 그 특검 결의의 법안이 말입니다. 의혹 진상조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특검은 지금 아직 그 활동이 끝나지 않았고 진상조사 보고서는 일월 이십일에 제출이 되었는데, 그러면 이것을 의결할 당시에 국회의 공식적 그 인식에 의하면 이 사태는 의혹으로서 예산과 인력을 들여서 진상을 조사해야 된다는 것이 국회의 객관적 판단 아닙니까? 자기들 스스로 이것에 대해서 전혀 그 입증된 것이 없다는 것을 객관화해 놓은 상태입니다. 이런 상태에서 탄핵의 의결을 한다는 것은 이것은 그냥 뭐 법이고 뭐고 없이 내 기분 나쁘면 탄핵한다. 직무정지시켜 놓고 그 다음에 되거나 말거나 아니면 그뿐이고 뭐 이런 태도인데, 이것은 도대체 헌법재판 앞에 올 수도 없는 이 행패 아닙니까? 헌법에 대한 행패라고 저는 봅니다. 그런데 이것이 전혀 심사도 될 필요도 없고 그 무슨 헛소리를 주장하든 그 내용을 잘 들어서 그걸 판단을 해야 된다고 한다면 나는 이것이 앞으로 큰 국가의 우환을 초래할 것으로 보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다른 한 가지가 또 저는 소송법을 전공한 교수니까 나는 이것을 특별히 중시하지 않을 수 없는데요. 소위 탄핵주의, 이 심판을 구하고 심판을 하는 기관을 별도로 하고 심판을 구하는 자와 상대방을 대립당사자로 해서 그 쌍방의 공격 방어를 통해서 진실을 규명하려고 하는 이 소위 탄핵주의 소송 구조에 있어서는 말이죠. 이 심판의 대상을 특정한다는 것이 필수적인 겁니다. 심판의 대상이 특정되지 않으면 말하자면 소추장을 낸다고 해도 소추장의 내용이 특정이 되어 있지 않으면 그거는 서로 간에 뭘 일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거기다가 방어하는 사람으로서는 뭘 공격하는지도 모르니, 예컨대 국정을 농단했다고 하는데 국정을 농단 안 했다고 무슨 방법으로 증명을 합니까? 그러니까 그 말하자면 탄핵 심판의, 탄핵주의 소송 구조에 있어서 심판의 대상을 특정한다는 것은 이것은 말하자면 법의 그 근본 원리에 속한 겁니다. 그런데 이 사건은 어떤가 하면 말이죠.
뭐 재판관님들께서 이미 재판 과정에서 애로를 겪었을 것으로 해서 제가 세세한 말씀을 안 올리겠습니다만은 대부분의 경우에 문제로 되는 행위의 내용이 없습니다. 헌법을 위반했고 법률을 위반했고 뭐 탄핵돼야 될 나쁜 사람이고 이렇게만 써져 있고, 이게 심하게 말했으면 욕설만 써놓은 거예요. 내가 보기에 이 사람 아주 나쁜 사람이니 파면시켜 주시오, 이렇게 써놓은 것이지. 예컨대 무슨 그 검사가 공소를 제기하면서 이, 이 사람은 뭐 폐륜하고 무슨 인격이 아주 나쁜 사람이니까 이걸 뭐 엄벌해 주시오, 이렇게 공소를 제기한다면 누가 그걸 공소라고 보겠습니까? 근데 지금 이 탄핵 소추문은 그 진상은 그와 같습니다. 아까 재판관님 일부께서 인용을 하셨으니까 제가 거듭 말씀을 안 올리겠습니다만은 그 일의 가호 사건 안에는 적시된 그 행위가 일시장소와 행위 태양을 지적해서 적시한 행위가 하나도 없습니다. 예컨대 뭐 여러 재벌로부터 많은 돈을 걷어서 뭐 행패를 하고 이런 식으로 써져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누가 언제 어디서 어떤 돈을 어떻게 받았는지 아무 기재가 없습니다. 이것은 탄핵 심판, 그러니까 이걸 의결할 당시에도 그랬어요. 이, 이, 그 의장은 그 이 제출된 이 의결서와 똑같은 의안을 접수를 받은 다음에 가만히 있다가 삼 일 날 받아가 구 일 날 오후 세 시경에 그것을 본회의를 해가 회부를 했는데, 거기서 제안자에게 설명을 시켰는데 이 제안자는 완전히 그냥 그, 어, 어, 그러니까 사실에 관해서는 아무 설명도 없고, 예컨대 그 속에 있는 표현을 보면 대통령은 무기 또는 징역 십 년 이상에 해당하는 범죄자다. 그리고 어, 촛불 민심이 이 탄핵을 요구하니 탄핵해야 된다. 간단히 이야기하면 그런 요지가 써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그 의결할 내용을 내놓지도 않고 그걸 내놓지 않았는데 어떻게 국회의원들이 그, 그, 그 탄핵 소추가 적정한지 안 한지를 판단할 수 있습니까? 그 의안 자체를 읽어봐도 내용이 없어요. 그 하물며 제가 받은 자료로는 그 의안은 국회의원들에게 배포조차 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예컨대 법률을 가결함에 있어서 제목이나 알려주고 뭐 여러 조문 만드는데 그냥 알아서 표 찍어라 이런 의결이 그게 효력이 있습니까?
이것을 일일이 보여주고 했더라도 이것은 백지 의결서입니다. 글자만 써놨지 내용이 하나도 없는 겁니다. 이런 백지 탄핵 소추서를 갖다가 적법한 것으로 받아들여서 그것에 대해서 이론도 하지 말아라. 그게 재판입니까? 우리가 어떻게 화를 안 낼 수가 있습니까? 여기는 법률적으로 구체적으로 말씀을 올리면 탄핵 심판인의 대상이 되는 요건 사실에 대한 특정도 없고 그 요건 사실을 심리하기 위한 기초 사실에 관한 기재도 없습니다. 이것은 공소장이라면 이건 볼 것도 없이 공소 기각을 해야 되고 아마 파면해야 될 겁니다. 그 검사는. 그, 그런 검사가 뭐 그게 어떻게 검사겠습니까? 근데 국회의원분들께서 법을 잘 모르는 분들 많이 계시겠지만은 이 사건 소추에 관여하신 세력이나 지금 법사위원장님들께서도 법을 잘 몰라서 이랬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저분들은 법률뿐만 아니라 정치나 세상사에 아주 능숙한 분으로 저는 알고 있고 본인이 그렇게 정통한 법률 지식이 없다고 하더라도 이 나라의 최고의 법조인들을 동원해서 검토를 했을 겁니다. 그런 분들이 왜 이런 탄핵소추문을 써왔느냐? 이것은 고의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좋게 말하면 뭘 구체적으로 거론했다가 시비를 걸려가지고 괜히 애를 먹을까 봐서 그랬는지도 모르겠는데 그것이 아니고 이 문제를 가지고 매주할 고주할 저번 재판에서 이미 그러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이 절차를 지연시키기 위해서 무슨 뭐라고 하더라 뭐 하여튼 억지 전술을 쓴다는 취지로 그렇게 주장을 했는데 이 절차를 지연시켜서 무슨 득이 있다고 우리가 그렇게 하겠어요? 근데 우리로서 하루빨리 대통령께서 직무를 회복하기를 바라지요. 근데 빨리 되고 안 되고 이 문제가 아니란 말입니다. 이 문제가 그 정리가 안 되면 앞으로 이제 뭐 제가 무슨 예언자를 자처하려고 하는 건 아닌데 이것은 헌정의 근본적인 문제를 이야기하게 될 것으로 봅니다. 예컨대 여기 재판관님께서 뭐 개인적으로 하신 것으로는 생각되지 않는데 심리를 하다가 하도 답답하니까 그 요건 사실 정리하라고 시키신 것 같은데 그것은 우리 뭐 그 구체한 형사소송법에도 있는 이야기 아닙니까? 그렇게 해가 변경을 해왔을 때 그러면 변경하라고 시킨 사람은 유죄 판결을 할 의무가 발생하느냐? 의무가 발생한다면 이것은 명백하게 불공정한 재판입니다. 그렇고 의무가 발생하지 않는다면, 달리 말해서 이것을 기각을 한다면, 그러면 원소추 사실로 기각할 겁니까? 그 수정한 사실로 기각할 겁니까? 어떻게 할 겁니까? 또는 그런 걸 고치게 해가지고 소송 지연을 일으키고 우리 전술을 헷갈리게 했다고 여러분 재판관님을 타락해오면 그때는 감당할 수 있습니까? 이런 이, 그, 소송법의 근본 이론이야 준용하도록 되어 있으니 준용을 해야 되겠지만, 공소장 변경 이론 같은 것은 여기에 적용할 수가 없는 겁니다. 검사가 하는 공소라는 것은 범죄인들을 상대로 연간 통상 백만 건이나 하는 공소고, 그 공소의 구십 몇 프로가 다 벌금 정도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은 검사가 범죄인을 상대로 하는 게 아니고 국회가 가중다수의 의결을 통해서 대통령을 파면을 요구하는 조치입니다. 파면 이외에 아무런 다른 것도 안 되고 오직 파면만을 요구하는 이러한 조치인데, 이런 데다가 어떻게 공소장 변경에 관한 그런 사소한 규정들을 운용할 수가 있습니까? 그래서 어, 크게 말해서 이 심리 절차의 위법에 대해서는 앞으로 이런 식으로는 대통령은 물론 안 되고 다른 그 다른 분들도 다 국가의 간성분들인데, 그런 분들을 의회가 마음대로 이렇게 자기들이 만든 국회법으로서 마음대로 탄핵할 수 있게 하는 것은, 이것은 앞으로 국가적 우환을 초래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절차는 안 된다. 적어도 탄핵을 하려면 심판의 대상을 명기하고 구체적 사실을 다 특정할 수 없으면 예시라도 해야 되지, 그 적시한 사실이 하나도 없는 상태로 하는 탄핵소추문은 이것은 명백한 무의미한 탄핵소추문을 백지를 제출한 겁니다. 실질적으로는. 그런 탄핵은 안 된다고 단호히 각하를 하셔야 그 잘못된 버릇을 고치지, 저 사람들이 모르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고의로 지금 이 나라를 뒤흔들기 위해서 이런 짓을 하는데, 이 점을 반드시 좀 바로잡아 주십사라고 말씀드리기 위해서 제가 많은 시간을 신청했습니다. 앞에서 많은 분들이 발언하셨기 때문에 이 정도로 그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